안녕하세요. 그날TV. 오늘은 원어민 영어 회화가 가능한 압구정 랭귀지큐브 후기 들려드릴게요. 먼저 랭귀지 큐브는 일대일 방식으로 레벨 테스트와 영어 수업 및 원어민 영어 회화 수업이 진행되고 있었어요.
그래서 이렇게 삼백 레벨이 이 어플리케이션 안에 있고요. 요거를 이제 수업 오시기 전에 숙제를 해주셔야 되시는데 숙제하시는 법은 삼백 레벨 클릭해주시고 이렇게 챕터마다 다르게 있어요.
일 차로 영어 레벨 테스트를 거쳤고요. 그 후엔 자신에게 해당되는 레벨에 맞는 교재와 예습 어플 소개가 시작됩니다.
그래서 첫 수업 오시기 전에 이 첫 번째 유닛을 해주시면 되고요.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면 이 책 안에 있는 게 이 어플리케이션 안에 있고요. 직접적으로 발음이라든지 뭐 단어 이런 걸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를 이 동영상으로 봐주시는 파트예요. 그래서 요거를 쭉 넘겨주시다 보면은 직접 해주셔야 되는 파트가 있는데 이 책과 파트라고 해서 질문이 이렇게 영어로 나오고요. 요거를 직접 녹음을 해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녹음해주시고 난 다음에 send 버튼 눌러주시고요. 또 다음 질문 나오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또 녹음해 주셔가지고 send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. 쭉쭉쭉 진행하시다가 마지막에 fine tuning이라는 파트가 있어요. 그래서 이 fine tuning은 이렇게 질문이 나오면 요거를 직접 작문해 주시는 파트예요. 그래서 sentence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요거에 대한 대답을 작문해서 또 send 버튼 눌러주시고 또 다음 질문에 대해서는 또 작문해서 적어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이렇게 숙제를 해주셔야 되고요. 이 숙제를 가지고 이제 강사님이랑 수업하면서 이제.
설명이 다 끝나서 자습실로 가서 어플을 켜고 마음껏 speaking listening을 했습니다. 바로 이 어플인데요. 예습을 마친 후에 원어민 선생님과 일대일 수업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매우 기대가 되더라고요. 이렇게 각 단계별로 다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자신의 단계에 맞는 과정을 선택해서 예습을 진행하면 됩니다. 원어민 선생님과의 수업이 되게 기대되는 반면에 또 조금은 떨리기는 해서 이 예습이 훨씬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시 상황을 놓고 dialogue를 배우니까 훨씬 접근하기도 좋고 이해하기도 좋았습니다. 각 상황에 맞는 대화를 미리 연습해보는 게 확실히 실전 원어민 선생님과의 수업에서 큰 도움이 됐어요. 이게 멈춰있는 화면 같지만 다 listening과 speaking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. 이렇게 가끔씩은 다운을 받아야지 나오는 음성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계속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 따라만 가면 되는 형식이어서 굉장히 좀 쉽더라고요.
Image mapping.
각 진행 단계에 맞게 이 진행을 왜 해야 하는지 단계에 대한 설명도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.
How old is Wendy?
이렇게 원어민 선생님과의 수업이 예습 후에 진행이 되었습니다.
Yeah, you can record a memory like a story. Now, the only time you don't need the idea is somebody says,
원어민 선생님이 정말 유쾌하시고 또 재밌게 영어를 가르쳐 주셔서 더 편안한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